제가 이제 미사일 좀 살려고 <laughs> 쇼핑을 했는데 금방 만들 것 같아서 제가 만들려고 한 건데, 저고도 중고도는 호크 미사일이 다 요격을 했잖아요. 설명서 보고 이렇게 부품 보고 이러니까 미사일이 빨리 날 수밖에 없지. 안녕하십니까, 오정태TV 오정태입니다. 저희 집에 이제 밀리터리를 하도 많이 만들어서 전투력이 상당합니다. 근데 미사일이 없어요, 미사일이. 그래서 우리 집 하늘 방공망이 뚫렸어. 최초로 미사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사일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좀 했는데 어, 재밌어요, 재밌어. 제가 이제 미사일 좀 살려고 쇼핑을 했는데 어, 눈에 띄는 녀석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껏 나온 미사일 중에 가장 격추양이 많은 미사일이죠. 뭔지 아시죠? 지대공 호크미사일. 아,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제 활동을 해서 지금 계속 개량 업그레이드해서 지금까지도 쓰고 있어요. 소개합니다. 엠아이엠 이십삼 호크미사일. 아, 제가 미사일은 이게 조립량이 적을 것 같잖아요. 금방 만들 것 같아서 제가 만들려고 한 건데, 아니 꽤 가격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어우, 박스도 큰 편입니다. 예, 내 얼굴 큰 거 알죠? 예, 박스가 커요. 뭔 부품이 이렇게 들었는지. 예, 저희 집 하늘을 지켜줄 거예요. 예, 우리 집 하늘로 뭐만 오면 바로 격추시켜 버립니다. <laughs> 자, 제가 이제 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호크 지대공 미사일은 세계 최초죠. 세계 최초 세계 최초의 중거리 기동형 지대공 유도 미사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와서 수많은 국가가 이게 좋으니까, 가성비가 좋으니까 개량해서 운영하고 아직까지 있고요. 저고도 및 중고도로 침투하는 적기를 요격하는 걸로 중동전쟁, 이란, 이라크 전쟁, 걸프전 등에서 그 구소련의 에스에이 삼십사, 에스에이 육보다 훨씬 높은 격추율을 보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고도, 중고도는 호크 미사일이 다 요격을 했잖아요. 거기에 고고도로 오는 거는 나이키미사일. 야, 이 두 개가 있으면 난리 나는 거죠. 그러니까 패트리어트 그 미사일 나오기 전에 이것들이 이제 짱인 거죠. 지금도 운영하고 있는 거는 이 호크 미사일이 가성비가 좋아요. 가성비. 자, 우리나라는 예, 우리의 미사일 천궁으로 이제 대체 배치가 됐다고 해요. 이천이십일 년에 호크는 우리나라에선 최종 퇴역이 됐습니다. 미사일계에서는 정말 인지도가 어 짱인.
이 방에 있었어?
어.
이 방에서 해 그럼. 응? 여기가 낫다 그래.
알았어.
아유, 깜짝아. 미사일이라 조심해야 된다. 터질 수가 있어요. 조심히 조심히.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조심히 조심히. 으아! 건너가 큰 게 세 개, 좀 중간짜리가 두 개, 작은 게 두 개 정도. 예. 야, 설명서가 컬러예요, 컬러. 오. <laughs> 야, 그리고 여기 설명 딱 호크 미사일에 대해서 싹 영어로 이렇게 써져 밑에 있네요. 예. 아, 밑에는 뭐야 이거? 한문 일본말로 막 써져. 아이 진짜 씨. 이거 어떻게 읽어? 부품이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설명서 보고, 이렇게 부품 보고, 이렇게 설명서 보고, 이렇게 부품 보고. 네. 완벽해, 완벽해. 아, 아, 미사일은 언제 만드는 거예요? 드디어 저희 집에 이제 미사일 기지가 생겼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본드가 덕지덕지 묻어갖고 이제 도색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미사일 같은 경우는 사포질을 좀 꼼꼼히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장착은 아직 안 했어요. 예, 도색을 해야 되니까. 예, 미사일, 어휴, 오, 기가 막히죠. 이러니까 미사일이 빨리 날 수밖에 없지. 아, 날렵하잖아요. 날렵해. 야, 잘 빠졌어, 몸매가. 각도는 하늘을 바라보게 했어요. 예, 하늘 이제 펴죠. 꽉꽉꽉. 설명서에는 이동할 때 버전이랑 이렇게 발사할 때 버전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발사 버전으로. 예. 지금 만족 못합니다. 빨리 도색을 해야 이게 어마무시무시한 호크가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공방으로 갑시다.